하이파이! 하이파이! 스피치테일러 김형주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 기분이 좋아지는 방법, 기분이 좋아지는 대화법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첫 번째 스킬 소개해 드릴게요. 더하기 스킬이에요. 더하기 스킬. 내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에 한마디만 더 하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요. 안녕하세요. 아, 나 만나서 반갑습니다. 뭔가 이런 이야기에 안녕하세요 그 뒤에 뭔가 나의 이야기들을 한 가지만 더 하는 거예요. 우리 막 식당 같은 데 가서 이모들이 반찬 같은 거 갖다 주잖아요. 그때도 얼마나 기분 좋게 만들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 반찬 갖다 주셔서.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건데 이 한마디만 해도 사람들은 엄청 기분이 좋아져요. 다시 한번 또 시킬 때 덜 미안하잖아요. 그래서 기분 좋아지는 방법은 한마디만 더 하자, 이 표현이에요. 근데 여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. 뭐냐면 영혼 없는 표현 안 돼요. 예. 안녕하세요. 기분 좋네요. 안녕하세요. 날씨 좋네요. 이거 안 돼요. 영혼 담아야 돼요. 마음을 표현을 해야 돼요. 이거 꼭 알아두시면 좋겠고요. 두 번째 기술, 관심 스킬이에요. 관심 스킬. 우리가 친구들을 만난 거나 새로운 곳을 갈 때 낯선 사람을 만나게 되잖아요. 그래서 그 사람과 처음 이야기를 꺼내야 되는 순간에 아까 첫 번째 기술 더하기 스킬 쓰실 수 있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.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데 이 관심 스킬은 이 스킬을 제하고 그 다음 버전이에요. 친구한테 미리 사전에 내가 만나는 사람에 대한 아주 짤막한 지식이나 정보를 파악을 해요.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회사를 옮겼다거나 작은 연결고리를 찾아서 이야기를 던지는 거예요. 아, 네. 아, 네, 성훈 씨 만나서 반갑습니다. 어, 얼마 전에 보니까 어, 집에 강아지 태어났다면서요? 아, 좋으시겠어요. 아, 네, 맞아요. 그럼 저 강아지 좋아해요. 하면서 강아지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요. 뭔가 관심 스킬 하나만 딱 가지고 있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지는데요. 세 번째 기술, 맞장구 기술! 상대방과 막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어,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? 아, 진짜요? 와, 힘들지 않았어요? 대단하시다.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좀 더 궁금한데 좀 더 이야기해 주시면 안 돼요? 이런 식의 뭔가 맞장구를 쳐줄 수 있는 상대방을 만나면 어때요? 아, 내가 이런 이야기까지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하면서 막 나의 이야기가 막 슬슬슬 나오게 돼요. 그렇게 상대방과 기분 좋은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맞장구를 적절한 타이밍에 정확하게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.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듣는 모습도 중요하겠죠. 사람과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사람은 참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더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. 근데 그거에 대한 결정은 누가 하냐면은요, 말하는 사람이 그리고 듣는 사람이 둘 다 문제예요. 이 둘 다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대화가 서로에게 기분이 좋아질 수 있거든요. 그렇다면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뭘까요? 더하기 스킬 좀 더 쓰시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야기했던 것처럼 미리 관심을 가지고 상대방에게 막 이야기하는 것도 필요하고 맞장구 스킬까지 잘 쓰신다면 여러분이 새로 만나는 사람에게 더욱더 매력적으로 그리고 더 기분 좋은 대화를 이어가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기분 좋은 대화를 하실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. 궁금한 사항은요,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소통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기분 좋게 하이파이!